뭐야, 잠깐만. 닉네임 확인이 안 된다고? 닉네임이 뭘 말하는 거야? 닉네임 이거 아니야? 아, 그거야? 아니 이게 잠깐만. 내가 이걸 보여줄게. 프로필 이름은 어떻게 들어가? 프로필 이름? 내 game. 아, 이거구나. 아, 이거구나. 죄송해요. 아, 이거다 답신.
아, 이게 마소 닉네임 보내신 분들이 많네, 여기에. 하, 오케이. 방제가 뭔데? 에?
줄 거라던 뭐 이제 잠재 능력 재설정 before after 잘못 누른 거 복구해 줍니다. 그 뭐냐 또 뭐냐 그 뭐 리턴 스크롤 공유 그 저 뭐냐 저 잘못 바른 거 복구해 줍니다.
헐, 개바보 있다는 소식이.
다 해줘요 진짜. 요즘에 다 해주더라고 진짜. 해줘요. 예. 제네시스 무기 잘못 받은 거 복구해 줍니다. 제네시스 한 달 밀린 거 복구해 줍니다. 진짜 다 해줘요 요즘에. 다 해줘. 진짜 다 해줘요. 예. 상점에 잘못 판 거 복구해 줍니다. 다 해줘. 다 해줍니다 진짜. 그래서 헐, 개, 바보 이런 소식이 찾아왔습니다. 실화인가요? 아, 일어나니 어서오세요. <laughs> 아유, 어서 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<clears throat> 아 진짜 이 다 해주는데 안 해줄까?
크크크크 칭호산 나만큼이나 멍청한 행동인우 크크.
네, 그래서 이거 팔자마자 아무것도 안 건드렸어요 진짜. 팔자마자 딱 잘못 판 거 딱 인지하자마자 바로 멈추고 바로 프라임 문의 넣어가지고 여러분들 제가 그 문의를 보냈거든요. 아직 그 문의 5시에 보냈는데 답장 안 왔어요.
와.
일단은 아마 내일 올 것 같아. 그래서 일단 기다려봐야 될 것 같은데, 아, 복구를 해줄까? 아, 이제 돈이 얼마짜리인데 그게 진짜. 그거 파이퍼 선생님한테 돈 갚아야 되는 거라고 나.
야, 자석펫도.
그거 없으면 나 돈 못 갚아.
쟤네 무기 안 해주고 저 한 달 전에 잠재 잘못 돌린 거 안 해줬어요.
보니까 540원 똑같던데? 레전드네.
아니, 해준 사람도 있어요.
레전드.
이게 물론 전부 다 해주는 거 아닌 것 같아요.
<laughs>
근데 해주신 그 복구를 받으신 분도 계십니다, 실제로.
이미 입금
예, 계세요. 다 나는 직접 확인을 한 거야. 직접 실제로 본 것들이거든요. 예, 복구를 해준 사례가 있습니다, 진짜로. 최근에. 예. 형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상담사도 잘 만나야 될 것 같아요. 상담사 잘 만나야 될 것 같아요. 예, 이게 해주는 상담사가 있고 안 해주는 상담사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
자석패 페이크밴 된 거 복구 신청했는데 보름이 되어도 아직 안 되었어요.
와, 근데 나는 프라임문이니까 좀 되지 않을까? 그래도 프라임문이라서 좀 이렇게 상담하면 복구 같은 거 이렇게 잘 해주지 않을까요? 아, 나 저 프라임이거든요. 예. <clears throat> 누구는 해주고 누구는 안 해주고 참 이거를 복구를 존나 문의를 존나 넣어야 돼. 계속 넣어야 돼요.
크크 비읍시오 캐시템 payback 절대 안 해준다.
예. 안 해주면은 다른 쪽에 문의 넣어가지고 또 해야 되고.
나도 누가 payback 못 받았음. 행복회로 열심히 돌려라 크크.
Payback 절대 안 해준다. 누가 payback 못 받았음. 아, 나도 누가 payback 못 받았음. 누가? 아, 얼음 누가 말하는 거예요? 아니 그래? 아니 이제 또 누구는 된다 그래. 또 누구는 또 이제 된다고 말씀하셔가지고. 예.
방제 보고 웃으면서 달려왔다.
나 그래서 이제 내 매포 쓰지도 않고 가만히 냅뒀거든 지금. 그대로거든요 지금. 예. 예, 딱 한 개 잘못 팔자마자 바로 그냥, 이게 payback을 하는데 갑자기 payback을 딱 했단 말이야.
허허.
내가 했는데 뭔가 씨발 이 다람쥐 같은 애들이 아니고 뭔가 약간 좀 이쁜 애가 팔린 것 같아. 느낌이 딱 느낌이 드는 거야 갑자기. 씨발 좀 내가 다른 애를 팔았나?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아, 어제 내가 자석펫을 여기 집어넣고 안 꺼낸 거야 내가. 아,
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나 보네.
과실 복구 1년에 5번 안 해줌?
아니 아마 1년에 두 번 해주긴 해요. 이 두 번 해주는데 요즘 복구를 좀 다양하게 해주더라고. 예. 최근에 곡은 떴는데 시간 지나서 증발한 것도 복구해준다. 그래, 곡은 떴는데 증발한 것도 복구해줍니다. 이제 다 해줘 요즘에 복구를. 그래서 이거 기대해볼 만하다 진짜. 이거 자석펫 payback 한 거 복구해줄까요?
<laughs> 일단 유튜브가 뽑았으니 럭키 비키 아닌가요?
진짜 이거 약간 기대해볼 만합니다 진짜. 예, 여러분들.
<laughs>
Payback은 복구 안 돼요. 문의 답변이 OTP 입력하라고 경고 준다고 다음부터 잘 읽고 payback 하래요.
니 채널 사용자 숨기기. <laughs>
아 진짜. 아 100만원짜리인데 진짜. 아 100억짜리인데 진짜.
장난입니다.
아 100억짜리인데 진짜 어떡하지?
이제 너 때문에 다음 패치 우옥 payback한다 직업군 나온다.
그래, 저 해줘야 돼. 저 플로렌스, 그 토르 291, OTP 입력, payback 한다. 이거 해줘야 돼. 나 같은 병신들 이거 안 팔려면 이거 해줘야 돼, 여러분들 진짜.
개웃기네. 9시에 가시자고 하셔가지고.